눈 왕국 파우더볼. 파워볼 몇 개 모으면 되는데. 케이크 도둑이 두고 간 선물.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아래도 뭐 내려가는 길이 없네. 떨어지면 죽을 뻔했어. 어? 뭐야 이게. 아, 여기 길 있네. 깜짝 놀래라. 저기 뒤에 뭐가 있었는데? 뭐지? 아, 올라가는 거야? 없네, 아무것도. 길이 여기도 있는데 여기로 가면은 뭐를? 오! 오! 이게 뭐야? 괜히 이상한 길로 갔다가. 씨. 일단 저장하고, 저장이 아니고 저기 그거 하고, 오케이. 저기 뭐가 있지만은 일단 벽부터 타보겠어. 여기 뭐가 있는 것 같... 없네. 눈 속에서 무슨 소리가? 오! 여기 들어오기 전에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파우더볼 마을 10개만 모으면 되나? 코인은? 코인이 아니구나. 뭐야? 몬스터가 레이스 상품인 순백 케이크를 훔친 데다가 레이스 경기장 입구를 막아버렸어. 파워문이 있다면 열릴텐데. 여기로 가면 돼? 어? 뭐야? 오. 오, 이게 뭐야? 오, 이게 뭐야? 잠깐만. 올라가 주네. 여기 코인이 있는데? 고마워. 아이고, 추워라. 코인 좀? 한번 하나만 더. 코인 좀? 오케이. 좋았어. 고마워. 이거 먹고. 꼼꼼하게 뒤져야지. 두 번 올 일 없게. 두 개 모았고, 여기 하나 있고. 빠져도 죽진 않으니까 다행이네. 오래 있으면 그냥 추워하는 것 뿐이니까. 다 모았다. 여기 있다.
오, 엄청 쉬운데? 너희들이 벽 타고 도와주면 될 거 아니야. 고마워. 여기 뭐 아까 코인 있던데, 이거, 여기 없었나? 저기 있구나, 코인이. 도와줘. 여기도 없네, 코인? 코인 어딨지? 아, 너가 도와줘야 되는구나. 안 돼! 안, 안, 아! 하나 먹었어. 마지막 도전. 다 먹었다. 응. 일로와. 넘어가자. 오우, 야, 왜 이렇게 빨라, 너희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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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이 순발력하고는. 빈벽 관무 한 개 모았는데, 어? 아, 저기 하나씩 사라지나 보구나. 파운의 힘으로 열리는 거구나. 일단, 이건 뭐지? 잠깐만. 저 나무 부시라는 건데, 이게 뭐지? 어? 너는, 어? 잠깐만. 잠깐만. 내가 거꾸로 뛰기 잘 못해. 요쪽으로 타서, 아, 나무부터 부셔보자. 하트. 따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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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문 좀 열어줘. 이 방에 들어가려면 따뜻한 모자, 스파이크 달린 부츠, 수염, 아, 코인 모아서 옷 사라 이거네. 이거 뭐 혹시 치면은, 안 쳐지는구나. 아. 잠깐, 너희들도 이상해. 잠깐, 저 건너편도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오, 엄청난 걸 발견했어. 일단 올라가서, 아까 저것도 분명 타질 거야. 같은 나무였어. 에히. 거리가 뭔가 이게? 자, 일자로 점프. 아, 이게 돈이 중요한 게 아닌데. 건너편으로 점프. 그렇지. 돌고 돌아서 건너편으로 점프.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실수했어! 와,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문이 3개 남았다고? 알았어. 이거 한 번만 더 해볼게. 너무 높이 올라가면 안 된다는 거 알았어.
한 번만, 마지막이야. 자, 건너편에 뭐 있는지 확인해보자. 뭐 대단한 게 있나? 저 눈 속에 뭐가 숨어 있을 것 같은 느낌 아닌 느낌이. 점프! 잠깐만, 건너편이 뭐 그닥 높지 않아. 좋았어. 이쯤에 점프하면 될 것 같아. 점프! 그렇지. 자, 건너편은 뭐 이쯤에서 점프해주면 될 것 같아. 점프! 그렇지. 쫄 필요 없어. 쫄 필요 마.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가자! 이 눈 속에, 그래. 눈이 부서질 것 같더라. 왠지 뭐가 있을 것 같아. 파워볼 있을 것. 그렇지. 근데 이렇게 고생을 했는데 하나만 줄 리 없어. 저 앞에도 눈들이 잔뜩 있어. 더 있을 것 같아. 잠깐, 여기는 하나 있으니까 없고, 여기도 뭐가 있을 것 같아. 일단 없는데 여기도 있을 것 같아. 그렇지. 파워볼은 눈 많은 데 있겠지 당연히. 여기 있을 거야. 아직은 없는데 여기 가는 길이 있어. 여기 있을 거야. 꼭 있을 거야. 괜히 이렇게 고생시키지 않겠지? 설마. 그렇지. 고생한 결과지 이게. 대가지 대가. 여기 왔던 길인가? 왔던 길이고. 이제 하던 거 마저 하자. 아, 갔던 데 이렇게 막아놓구나. 여기 안 간대네. 근데 여기 왜 불이 꺼져 있지? 내가 제일 싫어하는 버섯들이구나. 뭐야, 미끄러지는구나. 야, 합체! 근데 너희들 합체하는 게 더 안 미끄러지는 건 좋은데, 뭔가 너희들 끼고 다니는 게 더 힘든 것 같던데. 합체! 합체! 안 돼! 뭐야, 이거 4. 어이? 뭐야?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아, 얘네 타고 올라가라고? 오! 이렇게 파워볼이 숨겨져 있어.
아, 피쳤다. 다행이다. 아, 이러면은 뭐 이득이지 뭐. 좋아, 좋아, 좋아. 자, 떨어뜨려. 고마워. 내가 너희들 데리고 뛸 수 있을까? 뛰어지긴 하는데 너희들 너무 점프가 낮다. 너희들 데리고 가는 게 맞을까? 일단 뭐 너희 데리고 가라고 이렇게 뭐 계단까지 만들어주긴 하는데 과연 너희들이 데리고 가는 게 맞을까? 의문이네. 자, 더 합체시켜야 되나? 여기는 뭐 또 그게 있나? 아까처럼 또 파워볼 주나? 많이 모았으니까? 뭐 고드름 모으면 여기다 떨어뜨리고 뭐 타고 올라가면 되나? 야, 왜 빠져 넌? 너 다시 돌아와. 뭐 아무 일도 없는데? 아, 고드름 다 떨어뜨리게 하는 거구나. 알겠어. 어? 방금 보지 말아야 할 뭔가 좋은 걸 봤어. 잠깐 파워볼 기다려봐. 코인이 4개나 있어. 오, 떨어질 뻔했다. 이거 어떻게 가? 아. 안돼! 합체! 오케이. 피날 뻔했다. 이제 너희들 끝까지 필요하긴 한 거니, 이제? 먹긴 먹었는데. 사라지네요. 여기서만 파워볼을 엄청 모았다. 이제 2개 남았어. 따라따라, 따라따라. 파우더볼 마을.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바람이 휘몰아치는, 오, 이거 뭐야? 오, 잠깐만 떨어지는 건데. 뭐, 어떡하라고? 아, 모자 써지는구나. 뭐, 어떡하라고?
너 여기서 나가죠? 조이콘 흔들면 더 세게 불기. 아! 조이콘 휘둘렀어야 되는구나. 일단 쓰고, 어떡하라고. 더 세게 불 거야, 내가 더! 이렇게 한 다음에, 타? 여기 요쪽에 불면 돼? 더 세게 불어도 똑같고, 결과는. 아, 이 떨어뜨려야 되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야, 이걸 밀어 떨어지네. 오! 와! 이걸 조심해야 되네. 빠지는 거를. 어렵진 않은데. 와, 처음부터 해야 돼? 얘까지 떨어뜨려줘. 고마워. 자, 여기서 조이콘 흔들어서 엄청 세게 불어서 떨어뜨리고, 일로, 절로, 저쪽으로. 아, 떨어뜨려! 그렇지. 안 떨어졌네? 내가 그냥 가서 모자로 떨어뜨릴게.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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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는 쉬워. 야, 모자! 좋았어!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겠어, 이제. 미끄럽다, 여기 바닥이. 방심은 금물. 좋았어, 이제 모자! 좋았어. 휘둘러! 휘둘러. 오케이. 이렇게 쉬운 건데, 방심해가지고. 잠깐만. 너 가면 먹을 수 있지? 웬 코인이니, 이렇게 많이. 저기도 코인 있네? 왜 이렇게 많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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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웬 떡이야, 이게. 후후! 돌풍 가문, 파워문 이제 4개 남았어. 관문은 하나 남았어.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아. 오, 또 죽을 뻔했다. 오버하지 말자. 문 1개 남았어. 아, 여기 밝다. 뭔가 느낌 좋아. 어렵지 않아.
아따. 뭐야, 여기. 눈 왜 이렇게 많아. 그렇지. 바람 아까 처음에 봤던 거. 코인도 있어. 아, 이게 안 닿네. 이럴 때 쓰라고 모자 점프가 있는 거지. 아, 안 되겠다. 죽을 것 같다. 포기하자. 뭐야, 이 눈. 비켜. 저쪽으로 점프하라고? 이거 눈 뭔가 수상해. 그냥 돈인가? 그렇지. 오, 잠깐만. 아! 와, 마지막에 얘네들이었어? 여기 들어가도 돼? 아, 이거 빙판이구나. 야, 부리들. 4명 다 잡은 것 같은데? 누구 남았어, 아직? 수메 케이크는 너희 가져갔어. 알겠어. 보스도 케이크에 만족하셨지. 우린 대단해. 너 싸우지 않았니, 나랑? 잠깐만. 아, 멍 때리다가. 아, 이거 뭐야? 왜 이래, 나? 어? 아, 부리들, 이 자식들. 모자를 원래 두 개씩 던졌나, 얘네가? 이런 애들이 아니었는데, 원래. 이랬나? 근데 쟤 싸웠던 것 같은데. 설마 4명 다 싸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일단 금방 오는 건 좋은데. 넘기기. 야, 잠깐, 너 기역자로 와? 아, 기역자 아니고 저거 갈라서 와? 오케이, 모자. 모자 왜 이렇게 맞추기 힘들어? 가운데로 와주면 된다 이거지? 씨. 오호호호호호. 아! 와! 와! 이번엔 실패하지 않겠어. 너 일로 와. 아, 너무 낮아. 와, 큰일 났다, 이거, 씨. 왜 이렇게 어려워졌냐, 얘네? 그렇지, 가까이서 맞춰야겠어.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한 방. 하트 나이스. 피 채우고, 아, 이거 맞춰도 이거 안 멈추네.
모자 던져줘. 오! 바뀌었어. 오, 씨, 깜짝 놀래라. 와, 큰일 날 뻔. 바뀌네, 패턴이. 아, 안 맞았어. 진정하자, 진정하자, 진정하자. 맞출 수 있어. 그렇지. 패턴이 바뀐다, 또. 일단 이거 피해주고. 일단 이거 피해주고. 패턴이 또 바뀔 거야. 조심하자. 이번 패턴은 처음 패턴이었던 것 같은데? 됐다! 설마 4명 다 싸워야 되는 거 아니겠지? 이 맵에서 브리들 다 나오나 설마? 우후. 3개 남았어, 파워문. 아, 문 열렸어, 이제. 좋아, 좋아, 좋아. 3개는 저 안에서 다 구하면 된다, 이거지? 제2의 마운드볼 그랑프리. 일단 옷을 살 수 있나 확인하자. 아까 위에 뭐 있었으니까. 와, 근데 뭔가 못 살 것 같은데? 24개 부족할 것 같은데? 이제 레이스 경기장에 갈 수 있어! 잠깐만, 근데 옷 한번 사고 가자. 쇼핑은 여기서. 어디 보자. 안녕? 이 옷을 사라 이거지? 오케이, 비싸지 않았었네. 충분해. 갈아입을게. 모자도 사고. 오, 돈이 그래도 좀 남네? 갈아입을래. 이제 좀 꾸며줄까? 우리 눈왕구 스티커 하나 사주고. 아니다. 그래. 눈왕구 스티커 하나 사주자. 오케이, 살게. 배를 꾸미고 싶었어. 또 만나. 안녕. 되게 귀엽다, 방금. 나 반할 뻔. 눈동자 너무, 너무 귀엽다. 잠깐만, 가까이서 볼까? 가까이서 어떻게 보지? 누르면 됐었나? 잠깐만, 좀만, 좀만, 아, 좀만 뒤로. 눈 봐! 깨물고 싶어. 아이스크림 같아. 이제 여기 들어갈 수 있다는 이거지? 자물쇠 잠겨 있는데, 아직? 이제 풀어줘요, 자물쇠를.
이 방에 들어가려면 따뜻한 모자 스파이크가 달린 부츠로 눈 대비 철저해야 돼. 오, 눈에 대비 철저히 했네. 알았어, 안으로 들여보내줄게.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그래서 이 안에 뭐가 있는데? 난 철저해. 아, 이거? 아, 저기 파운 있네. 저 파운, 아, 파운 조각이네. 파운이 아니고. 오, 아, 미끄러워, 여기도. 오, 미끄러워. 약간 미끄러워. 오, 미끄러워! 아, 미끄러워, 미끄러워, 미끄러워. 아, 미끄러움까지 감안해서 해야 되네. 이거를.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거북이를 써야 되네, 이건. 아닌데? 거북이 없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잠깐, 세 마리. 거북이를, 아, 써야 됐던 것 같긴 한데. 하나는 저기 있고. 거북이가 돌아오는 소리! 다 먹었다. 나이스. 그래도 피 하나 남고 살았네. 이거 먹으면 피 채워지니까. 와, 파운 2개 남았어. 이제 차가운 방 안의 문조가. 어우, 춤추기. 나가는데 어디에요? 제가 여기 나간 데를 나가면 되겠네, 이제요. 나가겠어요. 한 마을에서 파운을 한 번만 할 수 있으니까는 일단 들어가서 사는 것도 사놓자. 마을 하나당 하나씩 살 수 있으니까 아까 보니까 나에게 파워문을 줘. 살래. 고마워. 파우더 몰에서 쇼핑. 이제 저기 가서 하나만 모아도 이제 다 모은 거네. 여기서 목표치는. 부르들리도 싸웠고. 아이고, 다 했네 이제.